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십오 장 일 절로 칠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일 절로 칠 절 말씀, 우리 신약 성경 백이십 쪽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일 절로 칠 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번갈아 읽겠습니다. 일 절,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다 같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아멘. 자, 우리 제목 다 같이 시작. 내가 바로 길 잃은 한 마리 양이었습니다. 아, 우리가 내가 누구인지를 알면 굉장히 우리가 관계 가운데 또 생활하는 가운데 우리가 굉장히 해결될 게 많죠. 내가 누구인지를 모르니까 다른 사람들은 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나는 나를 이렇게 특정을 하니까 이해가 안 되고 서로가 오해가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내가 늘 길 잃은 한 마리 양이었다. 주님 없으면 내가 살 수 없는 존재다. 이것이 확실하게 믿어지면 우리의 믿음 생활이 전혀 다른 차원으로 이렇게 성화될 수가 있는 거죠. 누가복음 십오 장은 특별히 예수님께서 이런 것을 되찾는 비유의 말씀을 무려 연속해서 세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잃은 양, 잃은 동전, 또 잃은 아들. 그죠? 백 마리 중에서 한 마리를 잃은 것 백분의 일, 이제 또, 어, 이 열 드라크마 중에서 한 개, 십분의 일, 그 다음에 두 아들 이분의 일, 이렇게 줄어들면서 어쨌든 비율적으로 줄어들지만 그 의미는, 어, 잃은 것을 되찾는 그런 이제 하나님의 마음, 그것을 알려주고 있는 거죠. 어, 특별히 예수님께서 뭘 이렇게 잃어, 잃어버린 것에 대한 비유를 말씀하시냐, 이렇게 보면 그 당시에 주류라고 하는 세력들, 그죠? 기득권 세력이 되게 되는 거죠. 어, 종교적으로서는 특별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죠. 어, 성경을 필사하고 또 변호하는 서기관들, 또 바리새인들, 율법주의자, 율법학자들이죠. 그 성경 말씀을 잘 아는, 그래서 꽤 종교 세력을 형성해서 잘 사는, 부족함이 좀 없다고 할 수 있는 그 사람들의 생각하고 예수님의 생각이 사뭇 달랐기 때문에 이런 양 비유를 통해서 그들을 깨닫게 하고 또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그런 말씀이 오늘 말씀이 되는 겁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과 같은 이런 지도층들은 잃어버린 것이 별로 없는 사람이죠. 이미 가진 것이 충분했기 때문에 누군가의 도움이 별로 필요 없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당시 사회에서 크게 부족함이 없는 그런 부류라고 말할 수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들은 간절함이 별로 없는 거죠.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는 간절함도 없고 그냥 지금 이 상태가 좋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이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로 대표되는 지도층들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러나 당시에 주류에 속하지 못했던 소외계층들은 전혀 상황이 달랐습니다. 그들은 잃어버린 것들이 아주 많았던 사람들이고, 그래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로 돌아갈 것인지 그걸 간절함은 있었는데 그 길을 잘 모르고 있었기 때문에 잃어버린 비유를 통해서 그들에게 길을 알려주는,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 한 가지 비유를 들으면 또 잘 모를 수 있기 때문에 비유를 하나, 둘, 세 가지 여러 상황을 같은 내용을 상황을 달리해서 비유를 들어서 자세하게 설명해 주는 그 말씀이 누가복음 십오 장 말씀이죠. 예수님은 영적으로 가난했고 실제로도 가난했던 그 사람들에게 회개함으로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하나님은 조건 없이 받아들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심으로써 잃어버린 것을 되찾는 그런 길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주 안에서 정말 잃어버린 것을 온전히 회복함으로써 주님의 자녀로 주신 권세를 이 땅에서 마음껏 누리는 정말 행복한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는 그 출발점을 오늘 우리에게 제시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갈급한 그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나오죠. 십오 장 일 절 보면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려 들으러 가까이 나오니, 예수님께 나오는 거죠. 누가 나와요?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나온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당시에 아무도 가까이 하고 싶지 않았던 사람이 세리였어요. 세리. 죄인도 마찬가지고. 세리들은 그 당시에 로마의 앞잡이 노릇을 한 거죠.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세금을 백 원 거둬야 될 걸 삼백 원, 오백 원 거둬서 로마 당국에 바치기도 하고 자기가 먹기도 하고, 그래서 아주 부조리에 비리의 온상이 되는 자들이 세리였기 때문에 세리가 아무리 잘 산다 할지라도 그들을 보고 박수 칠 사람이 거의 없을 정도로 배척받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죄인들 이렇게 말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죄인은 심각한 질병에 걸리거나 건강이 온전하지 못한 사람들, 또 가난한 사람들, 또 시간이 없고 여러 가지 이유로 율법을 지키고 싶어도 잘 못 지키는 사람들, 그리고 사회적으로 인정받지 못한 사람들을 통칭해서 죄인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주류들과 그러니까 완전히 반대되는 사람들이 모든 세리와 죄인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주류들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굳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도 않고 갈급하지도 않았는데 모든 죄인과 죄인들, 소외계층들, 이들은 말씀을 들으려고 예수님께 가까이 나왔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결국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온 사람들, 이 사람들은 사회적으로 보면 기피 대상들, 주류의 입장에서 볼 때는 기피 대상들이었습니다. 아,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 예수님이 그들을 정죄하지도 않고 비난하지도 않고, 그래서 그들에게 예수님의 말씀이 큰 도움이 된다, 또 예수님의 말씀이 본인들에게 가치가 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예수님께로 나오게 되는 거죠. 사실 예수님은 당시 아무도 관심이 없었던, 관심을 가지지 않았던 그런 사람들을 여러 번 찾아가죠. 대표적으로 죄인들, 삭개오라고 하는 세리뿐만 아니라 나중에 보면 사마리아에 아무도 가기 싫어하는 사마리아 땅, 사마리아는 그 혼혈 족속이라 아시리아, 아수르 때 혼혈 정책으로 완전히 그냥 그 전체 피가 어찌 보면 정통 유대인 입장에서는 더럽혀진 그 땅에 들어가서 사람을 만나잖아. 수가성 여인 마찬가지죠. 사마리아인도 만나고 또는 창기의 집에도 들어가고 전혀 율법적으로 접하면 안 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예수님은 가감없이 거리낌 없이 들어가면서 그들을 만나고 그들의 눈물을 닦아주고 그들을 찾아가셔서 친히 돌봐주는 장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죠. 이런 여러 가지 예수님의 행태를 보면서 여전히 색안경을 끼고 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이 절에 보면 그들의 시각을 나타내 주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수군거리는 건 뭐예요? 칭찬하는 게 아니죠. 또 봐, 또 봐 하는 게 뻔해. 그죠? 아주 비난, 조롱이 섞여 있는 수군거리면서 말하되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예수님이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율법을 완전히 어기네? 이렇게 아주 그냥 색안경을 끼면서 이런 시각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죄인들을 상종할 사람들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굳게 태도를 취하고 있는데, 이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 사람들을 그들은, 바리새인들은 심판의 대상이다. 하나님께서 이들을 버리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들을 자꾸 만나고 받아들이는 것 자체가 그들의 시각에서는 있을 수 없는, 그래서 수군거리면서 비난하고 조롱하는 그런 장면을 이 절에서 짧은 한마디, 한 구절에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들의 생각을 모를 리가 없죠. 그래서 정확하게 이 생각을 아시는 예수님께서 연속해서 세 번에 걸쳐서 잃어버린 것을 회복하는 비유의 말씀으로 그들에게는 경종을 울리고 또 소외받은 자들에게는 큰 위로를 주는, 소망을 주는 그런 비유를 말씀하시는 겁니다. 오늘은 특별히 잃어버렸다가 되찾은 양의 한정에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사 절로 육 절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마음을 아시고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아흔 아홉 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시죠. 어, 이 사 절로 육 절 보면 이야기 스토리이기 때문에 전혀 어려운 말이 없죠. 또 찾아낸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육 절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아주 어, 다른 우리 로마서에는 어, 이렇게 교리를 설명하기 때문에 초신자들이 들어도 어려운 말씀이 어려운 뜻이 많은데 이거는 이해가 굉장히 쉽죠. 이거 못하는 이거 못 이해 못하는 사람 아무도 없죠. 어, 아무도 없단 말이죠. 아주 쉬운 말씀인데, 그러나 이 예수님의 이 말씀은 의견이 얼마든지 나눌 수 있는, 꽤 생각이 다를 수 있는 이의 말씀입니다. 목자의 입장은 이해가 되지만 아직도 남아있는 양이 아흔아홉 마리가 있고 길 잃은 한 마리 양이 있는데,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길 잃은 양이 괜히 길을 잃었어요? 누가 잘못해서 길을 잃었어요?
안 따라오니까 목자가 잘못했다기보다는 양이 잘못해서 길을 잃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 양을 찾느라고 굳이 아흔아홉 마리를 잘 지키면 되는데 왜 한 마리 양을 찾아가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단 말이죠. 왜냐하면 우리가 효율성, 효용성이라는 측면에서 볼 때는 극히 옳은 주장처럼 보이죠. 양은 계속해서 새끼를 낳잖아. 그죠? 일 년 지나면 삼백, 백 마리라고 그러면 한 양이 암놈에 따라 다르지만 대부분 반이라고 보면 암놈, 숫놈 반반이라고 그러면 양이 며칠 만에, 염소는 백오십 일인데 양은 우리가 농, 농업 시간에 배운 기억이 없네. 비슷하겠죠? 그죠? 염소는 내 기억에 백오십이야. 그죠? 어, 소는 이백팔십 일? 아마 맞을 거예요. 비슷할 거예요. 그죠? 그리고 닭은 이십일 일이고 뭐 이렇게 되는데 아마 양도 비스무리할 것 같아. 그래도 일단 뭐 소처럼 길게, 어, 임신을, 잉태를 한다고 해도 일 년에 양이 한 두 마리 정도 놓으니까, 염소가 세 마리, 두세 마리 놓으니까, 그렇게 해도 백 마리면 오십 마리가 암놈이고 그 중에 팔십 퍼센트 사십 마리가, 어, 새끼를 낳는다고 그러면 일 년이면 한 오십 마리, 팔십 마리 난, 난단 말이죠. 그러니까 한 마리는 별로 굳이 그냥 뭐 포기해도 될 수 있잖아요. 어, 그렇게 충분히 말할 수 있는, 어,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어, 잃어버린, 어, 양이 전체 비중을 보면 백분의 일이죠. 백분의 일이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아닐 수 있죠. 어, 그렇기 때문에 길을 잃어버린 양을 찾는 것, 그거에, 어, 크게, 어, 사람들이 볼 때는 별로 저 왜 저렇게 하냐, 아흔아홉 마리 있는 저 그 양이 다 도망갈 수도 있는데 왜 저렇게 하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또 그 양 중에는 왜 쓸데없이 지가 잘못했는데 왜 찾아가 질투하면서 그렇게 마음이 힘든 양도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나 잃어버린 양의 입장에서는 전혀 다르죠. 그, 어, 비율로 볼 때는 백분의 일이지만 잃어버린 양은 뭐예요? 백분의 백이잖아. 나를 내가 잃어버림을 당했기 때문에 나는 내가 전부기 때문에 백분의 일이 아니라 그에게는, 어, 전부가 되는 거죠. 양을 찾아오지 않으면 그에게는, 양에게는 잃어버린 양은 죽음밖에 없잖아요. 굉장히 위태로운 상황이기 때문에 그 양의 입장에서는 간절함이 있다는 겁니다. 야, 한 마리 양을 찾으려고, 어, 길을 나서는 목자를 보고 제대로 된, 제대로 된 양은, 야, 내가 길을 잃어버려도 나를 저 목자는, 우리 목자는 나를 찾으러 올 수 있겠네? 라고 생각하면서 굉장히 질시 질투가 아니라, 이야, 정말 감사하다, 이런 그리스도의 마음이 되겠죠. 감사하다. 나를 저렇게 한 마리도 그 많은 백분의 일 중에 한 마리에 불과하고 지가 잘못해서 이 길을 잃었는데 그 양을 찾으러 가네? 내가 길을 잃어도 저분은 나를 찾아오겠네? 이런 마음이 들면 오히려 그 양으로서는 그 다른 양들은 아주 은혜가 되는 양도 충분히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결국 길을 잃어버린 양을 목자는 찾아냈고 그 양을 어깨에 메고 돌아온 후에 잔치를 벌이게 된 거죠. 정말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우리가 우리의 원래 우리의 양 우리에 우리가 있던 아홉, 아홉 마리에 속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길 잃은 양임을 우리가 스스로 깨달으면 이 말씀이 새롭게 들릴 수 있는데, 굳이 구십아홉, 내가 구십아홉 마리에 원래 들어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한 마리 양에 대한, 잃어버린 양에 대한 심정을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예수님의 행동이 이해가 되지 않고, 아휴, 비유치고는 이렇게 별 내용도 없는 비유를 이렇게 세 가지나 해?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과연 우리가 어디에 속해 있는가, 이것에 대한 물음을 한다면 우리는 다 아흔아홉 마리에 원래부터 속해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길 잃은 양에, 길 잃은 한 마리 양에 속해 있었다. 그렇게 우리가 우리의 실체를 고백하고 인식한다고 그러면 이 말씀이 전혀 새롭게 들리는 겁니다. 나를 위한 말씀이 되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전부가 다 나를 위한 말씀이에요. 우리가 말씀을 듣다 보면 부흥회나 막 이렇게 뜨겁게 뭘 이렇게 전하고 또 막 내가 감동이 되면 내가 감동되는 걸로 끝나는데 꼭 그런 생각을 하잖아요. 꼭 눈에 안 보이는 사람이 이 그 사람이 그 집사 권사가 이 설교를 들어야 되는데 아깝다 아깝다 내가 전해주는 것보다 직접 들었어야 되는데 이런 안타까움이 있기는 하는데 실제로는 나를 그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려고 말씀을 주신다는 겁니다. 정말 길 잃어버린 양이 바로 나다, 내 이야기다, 이렇게 생각이 들면 우리가 평범한 말씀이지만 그 나를 찾으려고 그렇게 아주 우리 찬양 보면 그 고개를 넘으면서 그렇게 찔리면서 가시에 찔리면서 그렇게 찾아오는 그 목자의 안타까운 마음을 우리가 깨닫게 되면 정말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이 새롭게 들리게 되는 것이죠. 정말 말씀 자체가 감동으로 다가오게 되는 겁니다. 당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우리의 우리에 있는 아흔아홉 마리에 속한 사람들이었죠. 그러니까 잃어버린 양을 찾으려고 나서는 목자의 태도가 아주 싫었던 것입니다. 거리낌의 대상이 되었던 소외된 계층을 찾아가는 그 예수를 정말 죽이려고 아주 혈안이 될 정도로 도대체 이해가 안 되는 그런 사람으로 생각을 했던 거죠. 예수님은 이렇게 비유로 말씀하시면서 그토록 잃어버린 양 한 마리에 관심을 가지는 이유를 십오 장 칠 절에서 말씀하고 있죠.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아, 아멘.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수님의 이 말씀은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는 것이 그만큼 중하다는 겁니다. 의인 아흔아홉을 신경 안 쓴다는 말씀이 아니라 그 뒤에 말씀은 빼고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너무너무 기뻐하신다. 거기에 초점을 맞추면 뒤에 따라오는 말씀은 당연히 하나님 주 안에 있는 사람들은 주님, 주님과 소통하면서 아무런 어, 그렇게 불편함이 없고 또 영적으로도 아주 소통이 잘 되기 때문에 우리가 염려할 필요가 없고 그 잃어버린 죄인 한 사람, 죄인 한 사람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크다는 거죠. 어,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육신의 모습으로 이 땅에 보내신 이유도 바로 그 죄인 한 사람, 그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기 위해서 예수 하나님께서 보내주셨다는 거죠. 예수님이 그토록 십자가를 지고 그렇게 돌아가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것은 죄인을 완전히 구하려고 죄인 한 사람 한 사람 때문에 그렇게 예수님을 보내주신 거라는 겁니다. 지금 예수님의 재림이 늦어지는 이유도 우리가 성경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죠? 우편에 앉아 계시는데 늘 예수님의 자리가 지금 편안한 자리가 아니라 성경을 보면 뭐예요? 밑에 발등상 발판을 깔고 계시는 거잖아. 그죠? 아주 키가 너무너무 작은 사람들은 이렇게 의자에 앉으면 의자가 자기 키에 맞지 않으면 발이 이렇게 뜨잖아요. 그럼 굉장히 불편하잖아요. 그 밑에 발판을 깔아놓는데 우리가 계속해서 죄인을 한, 한 사람 구할 때마다 마귀의 앞잡이에서 마귀의 자녀에서 주님의 자녀로 옮길 때마다 그 발판이 자꾸 높아지는 거예요. 그게 어느 순간 그 발판이 완벽하게 되는 거죠. 완벽하게 되는 시점이 성경에서는 예수님께서 재림하는 시점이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지금도 여전히 그 죄인 한 사람 한 사람을 이 용서받는 의인으로 옮기는 작업을 하나님은 원하시고 그것을 우리가 다른 말로 영혼구원, 우리의 사명이라고 하는 거죠. 우리의 사명은 다른 게 아닙니다. 우리의 사명은 어떤 자리에 있든지 허락하신 삶의 자리에서 죄인을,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 사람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옮기는 작업, 그것을 우리에게 맡겨주신 가장 큰 사명이 되는 거죠. 그 사명이 내가 있는 직업에 따라서, 내가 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삶의 자리에 따라서 자리와 직업이 다를 뿐이지 사명은 똑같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재림할 수 있도록 우리가 늘 예수님이 다시 오심을 기다리고 있죠. 근데 기다림이 어, 나, 내가 영혼구원에 대한 사명을 잘 감당하면 또 그 통로로 잘 사용되면 예수님은 지금 즉시도 올 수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죄인을 회개시켜서 주님 앞으로 나오게 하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가장 기뻐하시는 거죠.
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낫다. 의인 아흔아홉도 얼마나 기뻐요. 그로 말미암아 주시는 주는 기쁨도 엄청 큰데 죄인 한 사람을 회개해서 주님의 사람으로 만드는 것 정말 정말 기뻐한다는 거죠. 우리 주인 되시는 주님이 기뻐하면 우리도 당연히 그 기쁨을 드리기 위해서 그렇게 이 주님의 사역에 동참을 하자는 겁니다. 우리들 각자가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이었는데 주님과 주님의 마음을 받은 주님의 사람을 통해서 때로는 직접 기도해서 하나님 하나님 찾는 사람도 있었고, 때로는 수많은 우리 주변에 복된 사람들이 있어서 전도를 해서 내가 예수를 믿은 사람도 있, 있기 때문에 주님의 마음을 받은 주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하듯이 구원받은 우리도 각자가 구원받지 못한 영혼들을 위해서 주님의 심정으로 그들을 찾아 나서야 되는 거죠. 가장 가까운 사람들로부터 주변의 사람들까지 찾아 나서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가장 큰 사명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길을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이었습니다. 나를 위해서, 길을 잃어버린 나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친히 찾아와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받은 성도로 지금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또 이렇게 믿음을 가지고 정말 이 주님이 나의 모든 것이라고 고백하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아, 지금은 그 일을 나와 우리 교회에 맡기셨죠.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은 이 죄인 한 명이 회개하고 돌아올 때 아, 주님께서는 또 하늘나라에서는 온통 기쁨의 축제가 이렇게 열리는 것을 생각하면서 정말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한 그런 애정과 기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정말 모두가 다 길 잃은 한 마리 양에 불과했던 존재죠. 정말 믿음으로 구원을 우리가 얻게 되므로 우리는 모두 이제 우리에 있는 우리에 있는 구십아홉 마리에 속한 양이 된 것입니다. 이제는 내가 구원받은 길 잃었던 걸 생각하면서 우리에 있지만 주님 안에 있지만 정말 그들에 대한 관심, 기도, 그것이 절실할 때가 되은 것입니다. 나를 친히 찾아오신 우리 주님이 이제는 함께 길 잃은 양을 찾아 나서자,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주님께서 원하시고 명하신 영혼 구원의 사명을 잘 감당함으로써 하늘나라에서 매일같이 기쁨의, 기쁨의 잔치가 열릴 수 있도록, 나도 또 그 기쁨에 동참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그런 결단을 하는 이 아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에 주님, 내가 바로 길 잃은 한 마리 양이었습니다. 나를 찾아와 주셔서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주님의 크신 은혜에 날마다 감격하면서 정말 길 잃어버린 양을 찾는데 동참하는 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나는 연약하지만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구원의 통로로 온전히 쓰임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잠시 소리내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 모태신앙이든 아니든 상관없이 우리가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길 잃은 양이었습니다. 아버지 길을 잃고 헤맬 때, 아무 소망이 없을 때 아버지 주님이, 주님은 나를 찾아와 주셔서 나를 구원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나를 수렁에서 건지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아버지 온전한 아버지 세상 가운데 빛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아버지 정말 아버지 여러 가지 고난이 있었지만 도저히 해결될 수 없는 것처럼 보였지만 주님이 찾아와 주셔서 말씀을 풀어주심에 아버지 그 모든 아버지 고난이 아버지 해결되고 또 아버지 고난이 해석되고 그래함으로써 이 땅에 살아가는 하루하루가 의미 있는 하루가 되었습니다. 주님이 찾아와 주시지 않았다면 아버지 아무런 의미가 없었을 텐데 주님이 찾아와 주심으로 아버지 의미 있는 하루하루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온전히 주님의 아버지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영혼구원 사명에 동참함으로써 정말 아버지 내가 한 마리 어린 길 잃은 양이었음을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아버지 길 잃은 한 마리 양에 불과했던 나를 주님께서 친히 찾아와 주셔서 품에 안으시고 아버지 지금까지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인생을 살면서 수많은 고난의 길을 걸어왔지만 그 고난이 때로는 아버지 감내할 수 없을 만큼 컸지만 그러나 지난해 놓고 보면 주님의 은혜로 지금까지 아버지 에벤에셀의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이끌어 주셨습니다. 정말 아버지 길 잃은 한 마리 양으로 있었다고 그러면 지금도 아버지 어둠 속에 아버지 암흑 가운데 있었을 텐데 주님이 찾아오심으로 빛 가운데로 아버지 들어오게 하시고 온전히 주 안에서 이제 머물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모든 문제를 주님께 맡김으로 모든 짐을 주님께 내려놓음으로 하루하루의 삶이 천국이 되게 하시고 지금 우리의 관심이 주님의 관심이 길 잃은 한 마리 양을 찾는 데 있기, 있기에 이제는 주님과 함께 손잡고 길 잃은 한 마리 양을 찾으러 나서는 믿음의 결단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